나에겐 간절히 원하는 소망이 있다. 나는 나의 꿈과 소망이 무엇인지 확실하게 알고 있다. 상상만 했던 내 꿈들이 이제는 정말 현실이 되어 나타난다. 난 내가 원하는 그 어떤 것이든 모든 것을 이루게 된다. 내 마음속에 염원했던 그 소원들이 하나씩 다 이루어지고 있다. 나는 무한한 존재다. 내가 생각하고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나는 행복하다. 나는 내 자신을 사랑한다. 나는 세상의 행운을 타고난 사람이다. 모든 행운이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내가 원하는 모든 소원이 이루어지고 있다. 내 안에 있는 질투, 욕심, 연민, 분노의 감정들이 다 사그라들고 행복과 풍요, 사랑의 따뜻한 에너지만이 넘쳐 흐른다. 나의 소원은 이루어진다. 멀게만 느껴졌던 내 꿈이 때론 너무 크고 허황된다 생각하여 다른 사람들에게조차 말하지 않았던 내 꿈이 정말로 바로 내 앞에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 내 꿈이 현실이 되고 있음이 느껴진다. 내 온몸에 행복한 전율이 흐른다. 내 마음속 소망들이 하나씩 다 이루어지고 있다. 내가 그렇게 바라고 염원하던 내 꿈이 정말 현실이 되었다. 내 소원이 성취되었을 때 그 행복한 느낌들이 내 온몸으로 전해지고 있다. 내가 원하는 것들은 곧 현실이 된다. 나와 내 주위의 모든 것에 감사한다. 내가 믿고 내가 원하는 소원이 이루어진다. 좋은 일들이 내게로 다가오는 느낌이 든다. 내가 원했던 간절히 바라는 소원이 이루어진다.
마음속 깊이 염원했던 그 소망이 이젠 현실이 된다. 온 우주가 나를 끌어주고 뜨거운 전기가 더 짜릿하게 내 온몸에 들어온다. 내가 격렬하게 원하고 느끼는 만큼 나의 소원은 더 가까이 다가온다. 난 내가 원하는 그 어떤 것이든 모든 것을 이루게 된다. 나는 무한한 존재다. 내가 생각하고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나는 행복하다. 나는 내 자신을 사랑한다. 나는 세상의 행운을 타고난 사람이다. 모든 행운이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내가 원하는 모든 소원이 이루어지고 있다. 나에겐 간절히 원하는 소망이 있다. 나는 나의 꿈과 소망이 무엇인지 확실하게 알고 있다. 상상만 했던 내 꿈들이 이제는 정말 현실이 되어 나타난다. 난 내가 원하는 그 어떤 것이든 모든 것을 이루게 된다. 내 마음속에 염원했던 그 소원들이 하나씩 다 이루어지고 있다. 나는 무한한 존재다. 내가 생각하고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나는 행복하다. 나는 내 자신을 사랑한다. 나는 세상의 행운을 타고난 사람이다. 모든 행운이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내가 원하는 모든 소원이 이루어지고 있다. 내 안에 있는 질투, 욕심, 연민, 분노의 감정들이 다 사그라들고 행복과 풍요, 사랑의 따뜻한 에너지만이 넘쳐 흐른다.
나의 소원은 이루어진다. 멀게만 느껴졌던 내 꿈이 때론 너무 크고 허황된다 생각하여 다른 사람들에게조차 말하지 않았던 내 꿈이 정말로 바로 내 앞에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 내 꿈이 현실이 되고 있음이 느껴진다. 내 온몸에 행복한 전율이 흐른다. 내 마음속 소망들이 하나씩 다 이루어지고 있다. 내가 그렇게 바라고 염원하던 내 꿈이 정말 현실이 되었다. 내 소원이 성취되었을 때 그 행복한 느낌들이 내 온몸으로 전해지고 있다. 내가 원하는 것들은 곧 현실이 된다. 나와 내 주위의 모든 것에 감사한다. 내가 믿고 내가 원하는 소원이 이루어진다. 좋은 일들이 내게로 다가오는 느낌이 든다. 내가 원했던 간절히 바라는 소원이 이루어진다. 마음속 깊이 염원했던 그 소망이 이젠 현실이 된다. 온 우주가 나를 끌어주고 뜨거운 전기가 더 짜릿하게 내 온몸에 들어온다. 내가 격렬하게 원하고 느끼는 만큼 나의 소원은 더 가까이 다가온다. 난 내가 원하는 그 어떤 것이든 모든 것을 이루게 된다. 나는 무한한 존재다. 내가 생각하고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나는 행복하다. 나는 내 자신을 사랑한다. 나는 세상의 행운을 타고난 사람이다. 모든 행운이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내가 원하는 모든 소원이 이루어지고 있다. 나에겐 간절히 원하는 소망이 있다. 나는 나의 꿈과 소망이 무엇인지 확실하게 알고 있다. 상상만 했던 내 꿈들이 이제는 정말 현실이 되어 나타난다. 난 내가 원하는 그 어떤 것이든 모든 것을 이루게 된다. 내 마음속에 염원했던 그 소원들이 하나씩 다 이루어지고 있다. 나는 무한한 존재다. 내가 생각하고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나는 행복하다. 나는 내 자신을 사랑한다. 나는 세상의 행운을 타고난 사람이다. 모든 행운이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내가 원하는 모든 소원이 이루어지고 있다. 내 안에 있는 질투, 욕심, 연민, 분노의 감정들이 다 사그라들고 행복과 풍요, 사랑의 따뜻한 에너지만이 넘쳐 흐른다. 나의 소원은 이루어진다. 멀게만 느껴졌던 내 꿈이 때론 너무 크고 허황된다 생각하여 다른 사람들에게조차 말하지 않았던 내 꿈이 정말로 바로 내 앞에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 내 꿈이 현실이 되고 있음이 느껴진다. 내 온몸에 행복한 전율이 흐른다. 내 마음속 소망들이 하나씩 다 이루어지고 있다. 내가 그렇게 바라고 염원하던 내 꿈이 정말 현실이 되었다. 내 소원이 성취되었을 때 그 행복한 느낌들이 내 온몸으로 전해지고 있다. 내가 원하는 것들은 곧 현실이 된다. 나와 내 주위의 모든 것에 감사한다. 내가 믿고 내가 원하는 소원이 이루어진다.
좋은 일들이 내게로 다가오는 느낌이 든다. 내가 원했던 간절히 바라는 소원이 이루어진다. 마음속 깊이 염원했던 그 소망이 이젠 현실이 된다. 온 우주가 나를 끌어주고 뜨거운 전기가 더 짜릿하게 내 온몸에 들어온다. 내가 격렬하게 원하고 느끼는 만큼 나의 소원은 더 가까이 다가온다. 난 내가 원하는 그 어떤 것이든 모든 것을 이루게 된다. 나는 무한한 존재다. 내가 생각하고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나는 행복하다. 나는 내 자신을 사랑한다. 나는 세상의 행운을 타고난 사람이다. 모든 행운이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내가 원하는 모든 소원이 이루어지고 있다. 나에겐 간절히 원하는 소망이 있다. 나는 나의 꿈과 소망이 무엇인지 확실하게 알고 있다. 상상만 했던 내 꿈들이 이제는 정말 현실이 되어 나타난다. 난 내가 원하는 그 어떤 것이든 모든 것을 이루게 된다. 내 마음속에 염원했던 그 소원들이 하나씩 다 이루어지고 있다. 나는 무한한 존재다. 내가 생각하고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나는 행복하다. 나는 내 자신을 사랑한다. 나는 세상의 행운을 타고난 사람이다. 모든 행운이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내가 원하는 모든 소원이 이루어지고 있다. 내 안에 있는 질투, 욕심, 연민, 분노의 감정들이 다 사그라들고 행복과 풍요, 사랑의 따뜻한 에너지만이 넘쳐 흐른다. 나의 소원은 이루어진다. 멀게만 느껴졌던 내 꿈이 때론 너무 크고 허황된다 생각하여 다른 사람들에게조차 말하지 않았던 내 꿈이 정말로 바로 내 앞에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 내 꿈이 현실이 되고 있음이 느껴진다. 내 온몸에 행복한 전율이 흐른다. 내 마음속 소망들이 하나씩 다 이루어지고 있다. 내가 그렇게 바라고 염원하던 내 꿈이 정말 현실이 되었다. 내 소원이 성취되었을 때 그 행복한 느낌들이 내 온몸으로 전해지고 있다. 내가 원하는 것들은 곧 현실이 된다. 나와 내 주위의 모든 것에 감사한다. 내가 믿고 내가 원하는 소원이 이루어진다. 좋은 일들이 내게로 다가오는 느낌이 든다. 내가 원했던 간절히 바라는 소원이 이루어진다. 마음속 깊이 염원했던 그 소망이 이젠 현실이 된다. 온 우주가 나를 끌어주고 뜨거운 전기가 더 짜릿하게 내 온몸에 들어온다. 내가 격렬하게 원하고 느끼는 만큼 나의 소원은 더 가까이 다가온다. 난 내가 원하는 그 어떤 것이든 모든 것을 이루게 된다. 나는 무한한 존재다. 내가 생각하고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나는 행복하다.
나는 내 자신을 사랑한다. 나는 세상의 행운을 타고난 사람이다. 모든 행운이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내가 원하는 모든 소원이 이루어지고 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